그토록 열렬한 부모의 응원과 지원 속에 공부를 해온 아이들이 고등에서 이렇게 망가진 이유는 무엇일까요? 학생, 성적, 결과 데이터를 토대로 결론을 내렸습니다. 바로 초등 공부에 결손이 생겼기 때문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러한 방식으로 결국 입시에서 머리 좋은 아이를 이겨버리는 평범한 아이들을 매년 보고 있습니다. 평범한 머리 학생들도 충분히 좋은 성적을 받을 수 있는 것이 현재의 대입입니다. 본격적으로 영어를 배우는 학년인 3학년이 되기 전 1, 2학년 때에는 세 가지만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1. 노출. 2. 알파벳 익히기. 3. 간단한 단어나 문장 읽고 말할 수 있도록 하기. 먼저 영어는 언어라는 점을 기억하면 좋겠습니다. 수학이나 사회, 과학 같은 공부와 달리 실제 생활에서 말하고 듣는 언어이기 때문에 시작을 조금 달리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에는 지난 20년간 1만 명 이상 학생들을 분석한 결과를 바탕으로 한 분당강쌤의 노하우가 모두 들어있습니다. 또한 변하는 입시에 대한 설명보다는 10년, 20년이 흘러도 변하지 않을 내용 위주로 담았습니다. 정확하게 알기만 해도 다른 사람들보다 앞서 나가는 것이 대입이기에 강의를 접하고 이해하는 것만으로 많은 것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